궁금한 게 생겼어. 나 궁금한 게 있어요. 와이프인 내가 운전을 하고 가고 있었어. 근데 옆에 차에서 어떤 남성분이 제가 뭐 끼어들기를 잘못했든 어쨌든 막 쌍욕을 했어. 막 완전 쌍욕을 했을 때 옆에 남편이 같이 이렇게 쌍욕쟁이였으면 좋겠어요? 아니면은 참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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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는 남편이었으면 좋겠어요? 그땐 질러줘야 돼요. 와이프가 말리고 같은 인간 되기 싫어서 참아라 하는 남편, 이것도 반반인 것 같다. 아, 치킨 반, 뭐지, 프라이드 반도 아니고 같이 참아라 하는 남편이 좋겠는데 같이 욕하는 남편이랑 살고 있어요. 오케이 오케이. 참고로 피하는 남편과 살고 있어요. 피하는 남편과 살고 있는데 제가 최근에 좀 비슷한 일을 겪었거든요. 근데 저희 남편이 그런 사람은 상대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데 되게 섭섭했어요. 내가 그래도 그런 욕을 얻어먹었는데 막 같이 막 싸워주려고 하지 않고, 어떻게 보면 이성적인 거죠. IQ가 높으신가 봐요. 네, 저희 남편은 뭐 저번에 제가 스토리에도 올렸지만 뭐 IQ가 높을수록 그런 싸움을 피하더라고요.